여름은 너무 덥다. 여름은 더워야 합니다. 여름이 덥지 않으면 그것도 재앙입니다. 그러나 덥기 때문에 식힐 줄도 알아야 합니다. 숲속, 강가, 나무 그늘을 찾아 시원한 바람을 가슴에 담아야 합니다. 안 그러면 더위에 밀리고 더위에 먹혀 여름이 더 덥습니다. 만남은 도끼다. 도끼는 나무를 베고 자르는 데 쓰입니다. 베인 나무는 아름다운 가구로, 멋진 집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그런 점에서 책은 도끼입니다. 이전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세상을 알게 해줍니다. 만남도 도끼입니다. 나와는 다른 사람을 통해 엄청난 배움이 시작됩니다. 사랑도 시작됩니다. 미친 듯이 즐겼다. 자기가 하는 일에 미친 듯이 몰입해야 성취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한두 번쯤 몰입하는 것으로는 안 됩니다. 매일 매순간 반복해서 몰입해야 합니다. 그것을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미친 듯이 즐기는 사람이 이깁니다. 뒤처지는 사람. 걷는 속도만 다른 게 아닙니다. 일, 공부, 훈련, 사랑의 경험에서도 저마다 속도가 다릅니다. 뒤처지는 사람이 반드시 생기게 됩니다. 이때 손잡아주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앞서가려고만 하지 말고 뒤를 돌아보세요. 그리고 뒤처진 사람이 보이거든 손을 잡아주세요. 그런 당신이 바로 진정한 친구, 진정한 힐러입니다. 산소가 씹힌다. 산소가 씹히는 느낌이다. 산악자전거 마니아인 가수 김세환의 말입니다. 땀을 흠뻑 흘리며 힘겹게 산 정상에 오른 사람만이 맛볼 수 있는 느낌입니다. 산에는 청정한 산소가 가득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입에 담고 씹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땀을 흘려야 씹힙니다. 건강은 덤입니다. 오늘도 많이 웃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